안녕하세요, 리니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자주 쓰이는 오성 공격형 용병 리뷰입니다. 원래 용병들이 티어가 있었어요. 이게 무조건 좋다, 이게 일단 들어가면 필수다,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이게 조력자가 나오면서 좀 달라졌어요. 십오 강을 바로 할 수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도 좀 다르고, 조합의 특성상 어울리는 딜러들이 있고 같이 쓰면 별로인 딜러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사실상 뭐가 제일 좋다 이런 것보다는 이 용병이 이러한 특징이 있으니 이러한 용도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라는 느낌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메타에서 잘 안 보이는 애들은 생략하도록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맨앞 딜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알렉입니다. 알렉은 맨앞 두 칸 고정 데미지 딜러로 방어력, 보호막, 민첩 모든 방어 효과를 무시하고 딜을 넣습니다. 루디아, 릴리안, 아르칸, 레비아, 달비 이런 철철룬의 효율이 좋거나 혹은 방어력이 굉장히 높거나 혹은 보호막까지 붙어있는 용병들을 잘 잡아줍니다. 다만 전설이라는 이름값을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투자 대비 성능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결투장을 위해 키우시는 거는 마성 패치를 보고 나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길드전에서는 고정 데미지가 아무래도 빛을 좀 보기는 해요. 버프와 상관없이 그냥 깡 고정댐으로 터뜨리시는 케이스가 좀 있다 보니까 활용도가 어느 정도 있긴 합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주화를 먹이면서까지 키우기에는 조금 아쉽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두 번째는 바바라입니다. 구 강부터 가로줄 네 칸이라는 굉장히 유니크한 범위와 그리고 반사반격 탱들을 카운터 칠 수 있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무궁무진하긴 합니다. 다만 문제가 있는 게 최근 반격들을 들고 있는 탱들은 대부분 바피강과 더불어서 강화 제거를 들고 있다 보니까 십오 강 이전에는 반격이 있어도 세실리아나 망몽이가 잡히려면 치명타가 터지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약간 복불복 같은 게 있어요. 스텔라가 나오면서 조금 괜찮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반격해 넣는 추뎀이 방어력과 보호막 그리고 스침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못 잡을 때가 나오고 하는 그런 애매한 캐릭터입니다. 다만 여러분이 스텔라를 뽑으셨고 바바라를 십오 강을 할 자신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스텔라는 능력치 약화 면역과 더불어서 지워지지 않은 치명타 확률 보정으로 바바라가 격분룬 두 개를 들 경우 스텔라 일 버프로도 모든 반사반격탱을 제거하는 괴랄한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만약 십오 강을 하시고 스텔라를 갖추실 수 있다면 아나스타샤보다도 추천드리고 싶은 용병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 두 가지 요소를 못 갖추신다면 정말 애매해집니다. 십오 강 그리고 스텔라가 갖춰질 경우에 결장 그리고 길드전 모두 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달비입니다. 고정 데미지, 그리고 구미호 상태에서 방어력 백 퍼센트, 현혹반사, 민첩에 비례한 공증과 바피감, 거기다가 해로운 효과 면역까지 거의 진짜 완전체입니다. 딜러가 가질 수 있는 유틸을 거의 다 가진 것 같아요. 제가 십 강을 최소로 잡은 이유는 달비를 선턴으로 쓰는 딜러로는 좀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써도 두 번째 딜러로 써야 되는데 이 구 턴간 유지되는 구미호 폼이 두 번째 순서가 왔을 때는 봉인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쓰나 마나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미호 지속턴이 한 십일 턴 정도는 돼야 두 번째 딜러로서 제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서 최소 십 강으로 잡았습니다. 노버프로 웬만한 철철탱들을 죄다 자르면서 방어가 백 퍼센트이다 보니 딜러 라인 맨 뒤에 발제를 막으면서도 노버프로 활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십이 강 시에 봉인이 사 턴으로 줄어들면서 거의 상시 구미호 폼을 유지할 수 있고 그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요. 결투장을 신경 쓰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십이 강 정도는 꼭 한 마리 넣으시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길드전에서 또한 굉장히 강력함을 보여줍니다. 선도발탱들이나 선도발 월야 같은 캐릭터들, 그리고 철철탱들이나 철철진 같은 반격캐들도 굉장히 수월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네 번째는 테일러입니다. 테일러의 강점은 자체 버프 및 추뎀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점입니다. 다만 십오 강 이전에 그 자버프의 지속시간이 굉장히 짧고 X자라는 범위로 인해 결장에서는 조금 애매합니다. 우선순위를 높게 잡을 만한 핵심 딜러라고 하기에는 너무 안정감이 떨어져요. 만약 상대가 가로줄 덱 같은 두 줄 덱이면 그냥 한 칸 딜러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딜러가 만약에 제대로 육성이 안 되신 분들이라면 후순위로 밀어두시는 걸 권장합니다. 다만 길드전에서는 진짜 유용하게 많이 쓰일 때가 있어요. X자 배치가 들어있는 경우 테일러로 한 방에 다 터트리거나 최근 자주 보이는 W자 길드전 방덱의 경우 어긋나 있는 라인에 레클이 만약 있다면 그냥 도발 신경 안 쓰고 테일러 박아버리시면 무조건 세 마리는 따고 가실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가 있습니다. 결투장보다는 길드전에서 좀 더 빛을 보는 캐릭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섯 번째로는 빌헬미나입니다. 루시우스 릴리안 때문에 더미 철거전이 안돼서 매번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추천드리는 용병입니다. 결투장, 길드전 모두 잘 쓰이는 딜러예요. 연타캐이면서 방어력 무시 딜러로 루시우스, 철철망몽이, 릴리안, 아르칸 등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딜러입니다. 연타캐가 없으시다면 하나쯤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공격전 해운면으로 저주반사 등 해로운 효과를 반격하는 적들을 제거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진입니다. 진은 철룬 두 개를 줄 시에 아스모드 비렐 콤보를 혼자서 다 막아주면서 비렐까지 잡아내게 해주는 용병입니다. 이를 활용해서 길드전에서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으며 특히 루디아 같은 반격에는 스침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상대의 루디아가 진을 치게 유도하여 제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반격형으로 아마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싶어요. 공격형 용병풀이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이라면 조커 같은 느낌으로 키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로는 에딘입니다. 브라운더스트 최고의 딜을 뽑아주는 용병이에요. 에딘의 가장 큰 장점은 no buff로 굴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no buff로 굴릴 수 있기에 딜러 라인과 분리해서 사용하거나 최근 일 티어 지원가인 스텔라 미카엘라의 조합이 세 명만 버프를 주게 되다 보니까 이제 딜러가 셋 이상이면 세 마리 이상은 버프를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발생해요. 이럴 때 추가로 한 마리를 더 쓰고 싶으시다면 에딘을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뭐 없어서 못 쓰지 있으면 좋다라는 용병이에요. 결투장에서도 길드전에서도 하드 탱커들을 잘 잡아주는 딜러로서 매우 용도가 좋습니다. 다음은 건너뛰임 딜러입니다. 첫 번째로는 아나스타샤입니다. 건너뛰임 십자라는 범위 그리고 치명타 피해량에 비례하여 올라가는 치확과 공격력 덕분에 강력한 딜을 뽑아주는 딜러입니다. 결투장에서 보자면 일단 만라인 싸움에서 성공 시에 아나스타샤가 적진을 쳤을 경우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타 딜러로 많이 활용을 해요. 길드전에서도 강력한 데미지와 십자 범위로 매우 활용도가 높습니다. 폭딜러로 상대 십오 강 세실이나 망몽이를 잡기에도 아주 좋기 때문에 자주 쓰이는 편입니다. 특히 좋은 점은 노강부터 쓰셔도 데미지가 꽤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딜러 투자가 제대로 안 돼 있으신 뉴비분들이라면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조력자가 없어도 지금 현재 굉장히 잘 쓰고 있는 만큼 다른 용병들 십오 강이 부담되시는 분들이라면 꼭 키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폭시입니다. 폭시는 비렐미나와 더불어서 루시우스 철거에 굉장히 좋은 연타캐 딜러입니다. 오성 공격형 중에는 딱 둘밖에 없는 연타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비렐미나나 폭시 둘 중 하나쯤은 있으시면 좋습니다. 결투장에서 건너뛰임 역할과 연타 그리고 이로운 효과 제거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활용도도 높습니다. 반격도 들고 있다 보니까 아인돌린 망몽이를 쓰시는 조합을 쓰시고 계시다면 망몽이가 죽고 나서 아인돌린 버프를 폭시가 가져갈 경우 굉장히 높은 활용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길드전에서도 이로운 효과 제거 덕분에 벨리아스의 버프를 받은 상대의 용병을 제거하면 해골을 남지 않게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높게 평가됩니다. 최근 버퍼들이 굉장히 강력해지면서 폭시가 굉장히 많이 좋아진 감도 있어요. 못 잡는 탱이 최근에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군터입니다. 조합용병으로 만들어지는 군터는 영강으로 코레트 십 강보다 더 강력한 딜을 뽑아주는 사기 캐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투장에서는 두 줄 덱이 현재 메타를 이루다 보니까 결투장에서 군터가 힘을 쓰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길드전의 경우에는 W자 방덱이 최근 주 메타를 이루면서 군터를 쓰기 더 좋아졌습니다. 라이언만치 딜이 강하진 않지만 죽지 않고 살아온다는 점, 그리고 기본 체력이 높아서 초클이나 크윅 같은 경우에는 잡고 살아서 돌아온다는 점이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세토입니다. 세토 역시 알렉과 같은 고정 데미지 딜러이지만 건너뛰면서 한 칸 딜러입니다. 강력한 고정 데미지 반사로 인해 루디아나 달비 등 딜러들을 잘 데려가는 장점이 있긴 합니다만 결투장에서 쓰기에는 조금 안 좋다고까지 말씀드리고 싶네요. 길드전에서 가끔 세토가 있으면 딱 좋은 케이스가 나오고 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이것도 주화를 투자하면서까지 키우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세토가 있으면 편한 거지 없어서 못 깨는 진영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워낙 요즘 좋은 딜러들이 많다 보니까 세토도 우선순위에서는 조금 후순위로 밀리는 감이 있습니다. 그냥 오성이었으면 엄청 좋다고 말씀드렸을 텐데 주화캐라서 밥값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탱커가 치고 안 죽는 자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맨 뒤입니다. 첫 번째로는 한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야는 후반 캐리형 딜러입니다. 일반 오성 공격형 중에 카이나를 제외하면 유일한 후방 딜러입니다. 구강시 후방 세 칸이라는 유니크한 범위가 굉장히 메리트가 커요. 무덤이 쌓이면서 딜이 강해지는 메커니즘으로 이 라운드에는 이제 무덤이 어느 정도 쌓였기 때문에 폭발하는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다만 일 라운드에는 무덤이 없거나 적다 보니까 데미지가 좀 약해서 실망하실 수는 있습니다. 결투장에서는 이 라운드부터 하드 캐리하는 경우를 기대하실 수 있고, 예전에는 일 라운드에 보통 승기를 잡고 가는 그림이 많이 나와서 한야가 다소 빛을 못 봤지만 최근에는 하드 탱커로 늘어지는 플레이가 늘어나면서 한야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길드전의 경우에도 건너뛴 딜러들을 대비하는 건 좀 많이 보이는데 후방 세 칸을 거의 대비를 안 하다 보니까 틈새 시장을 노리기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일 라운드에 데미지가 약하다는 점은 여전히 아쉽기 때문에 딜러가 부족하신 케이스라면 후순위로 밀어둡시다. 두 번째로는 발제입니다. 맨 뒤 세로줄 전체라는 유니크한 범위, 치명타 피해량에 비례하여 늘어나는 공격력과 치약으로 굉장히 강력한 딜을 선사합니다. 거기다가 공격 전 데스가드로 인하여 반격 헤드를 다 썰고 다니는 만능 캐입니다. 결투장에서도 매우 좋아요. 특히 요즘 일 티어 지원가인 미카 스텔라 덕분에 더 이상 발제가 공격 후에 죽을 일이 없어졌어요.
유일한 카운터라고 하면 릴리안, 아르칸, 루시우스 이런 애들인데 반격에 죽을 걱정이 없이 폭딜을 뽑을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큽니다. 길드전에서도 특히 이 위력이 발휘되며 이로운 효과 제거 덕분에 도발탱들의 도발을 꺼버릴 수도 있고 벨리아스의 버프를 받은 용병이어도 버프가 지워지기 때문에 해골이 남을 걱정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로운 효과 금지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격수로서 이제 정찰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할 나위 없는 용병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공격형 용병 오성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언급드린 순서가 용병들의 성능 티어 같은 게 아니라 그냥 단지 순서에 불과하니까 자신에게 필요한 용병들을 잘 골라서 쓰실 수 있기를 권장드립니다. 결장에서 구성하실 때는 맨 앞, 건너뛰, 맨 뒤 각 카테고리에서 셋 이상 겹치지 않게 구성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그중 고정댐 혹은 방어무시 딜러 하나는 꼭 넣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안 그러면 릴리안 같은 애들 하나한테 이 라운드 끝날까지 막혀갖고 아무것도 못하는 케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리니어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